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삐딱한 사회에서 바른 목소리를 소신있게 전달하는 채널 유튜브 닉네임 얼음사이다입니다. 사실 어제 올렸던 영상인데 이제 제가 마음에 조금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편집해가지고 오늘 새로 올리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서울의 금융 경쟁력이 국제순위 6위까지 갔다가 최근 36위까지 추락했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문재인과 그의 참모들에 의해서 시행되고 있는 잘못된 좌파식 금융경제 정책들 때문입니다. 아마 보시다시피 화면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겠습니다만 밑에 보시면 제가 파란색 체크 네모 박스 쳐놓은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거기에 보시면 이제 깨알 만한 글씨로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서울의 금융경쟁력 순위가 한참 밀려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6위에서 36위까지 내려갔습니다. 또 이번에는 제일 위에 여기 빨간 네모 박스 보이시죠? 서울의 이제 국제 금융 경쟁력이 6위에서 36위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한국의 금융 경쟁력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그리고 후내년에는 더 더 계속 나빠질 겁니다. 왜냐? 좌파식 경제정책들이 계속해서 더 강화되고 규제만 늘어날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GFCI 보고서는 꽤나 공신력이 있는 자료입니다. 영국 컨설팅 그룹인 GN에서 발표하는 자료인데요. 서울의 GFCI 순위가 전체 112개 도시 가운데 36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한국의 경제 수준을 생각하면요. 이제 매우 성적이 많이 내려간 겁니다. 이것은 36위에 랭크된 지금 이 순위는 지난해 9월보다도 불과 이제 몇 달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3계단이나 더 내려간 겁니다. 참고로 배경지식 차원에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1등은 미국 뉴욕이고요. 2등은 영국 런던인데 둘 다 국제적으로 유명한 금융도시입니다. 그리고 3위는 홍콩, 4위는 싱가포르인데 이 두 도시 역시 우리 아시아에서는 매우 유명한 이제 금융허브, 금융중심지입니다. 그리고 5위는 중국 상하이, 6위는 일본 도쿄인데 이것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변동사항이 없는 또 역시나 우수한 금융도시들입니다. 이제 이 정도 순위를 잘 기억하시면서 다음 사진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GFCI 순위는 전 세계에서 금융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온라인 설문조사부터 해가지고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제반 항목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모아서 순위를 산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꽤나 이제 이 수치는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경제학 부분에서는 이제 좀 알아주는 참고 자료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제 이 중요한 그 순위를, GFCI 순위를 이제 지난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는 그래도 오랜 노력을 통해서 대한민국 수도 서울을 금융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었고 또 실제로 금융 경쟁력이 뛰어난 도시 6위까지 이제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2015년 9월이었죠. 이때가 박근혜 대통령 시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옛날에 불과 몇 년 전에 6위였던 이 서울의 순위를 지금은 제가 방금 전에 6위가 어디라고 했죠? 맞습니다. 무려 일본 도쿄입니다.
일본을 좋아하시든 미워하시든 그리고 균형 잡힌 성인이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경제에 관심이 좀 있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일본이라는 나라가 경제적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솔직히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이 바로 저런 거대한 도시하고 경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지난 2017년과 2018년 반도체 호황이 대한민국 경제 전체를 이만큼 멱살 캐리해주던 그동안 정상적인 우파 정권이 집권해가지고 확고한 우파 경제정책을 실행했더라면 한국 사회는 정말로 많은 것들이 바뀌고 단단해졌을 겁니다. 이제 이 모든 걸 망친 게 바로 문재앙과 꿈속에서 탁상머리 이론만 늘어놓는 좌파 경제 관료들 그리고 좌파 경제학자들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머릿속에 뭔가 든 게 있고 이성과 상식이 있으면 대한민국에서는 좌파가 될 수 없다고 말입니다. 어리석었던 대가를, 국민들이 어리석었던 대가를 지금 뼈저리게 치르고 있는 셈입니다. 너무 안타깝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도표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하나씩 읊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도표는 현물 주식에 대한 그 양도소득세 추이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이제 총선 이후 박근혜 정부 말엽에 들어서면서 이제 박근혜 정부의 힘이 빠지기 시작했고 곧바로 이제 서울의 금융 경쟁력에도 타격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좌파식 경제정책의 끝판왕인 문재앙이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기 시작한 2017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서울의 금융 경쟁력 순위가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여기 노란색 박스 보이시죠? 2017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서울의 순위가, 서울의 이제 금융하기 좋은 순위가 수직 하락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내리막길을 걸은 거죠. 경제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외국 투자자와 외국 자본 그리고 외국 언론들을 뜻하는 외신에서는 애초부터 문재앙 같은 사람들의 집권 자체를 굉장히 위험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해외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저런 사람이 이제 취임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외국인들의 한국에 대한 투자, 해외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불안감이 증폭될 정도였다는 얘기입니다. 외신에서는 그만큼 이쪽 계열의 사람들을 위험하게 바라보고 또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죠. 문제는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 <laughs> 저런 사람을, 저런 이제 함량 미달의 사람들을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상당수 국민들은 마치 날개 달린 천사처럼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게 정말 뼈아픈 문제점입니다. 우리나라는 주식 양도소득세 기준을 놓고 봤을 때 놀랍게도 외국인과 개인이 동등한 나라가 아닙니다. 개인이 차별받고 있는 나라예요. 외국인은 한 주식의 지분 25%를 초과할 때까지 양도소득세도 없고 금액 제한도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는 한 주식 종목의 지분의 1%만 초과해도, 초과 보유해도 별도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더군다나 과거에는 70억이었던 기준이 앞으로는 주식을 3억만 들고 있어도 대주주라고 세금 내라고 할 예정입니다. 물론 우리 개인 소시민의 입장에서 3억이라는 돈은 매우 큰 돈이지만 국가적인 단위에서 봤을 때는 사실 절대로 큰 돈은 아닙니다. 거시경제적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3억이라고 하면 이제 알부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우리가 이제 단돈 3억만 주식을 들고 있어도 대주주라고 세금을 더 많이 내라고 하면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더더욱 앞으로 얼어붙게 되겠죠.
그럼 이제 경제 전체는 활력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저 얼음사이다가 대통령이고 권력이 있는 그 사람이었다면 국가금융정책을 이렇게 허접하게 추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대주주의 기준을 더 올리고 금액 상한선도 더욱 여유롭게 늘려가지고 각계각층 개인 투자자들이 보다 의욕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그 편의성을 최대한 봐줬을 것입니다. 그래야지 주식시장과 금융시장에 돈이 활발하게 돌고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찬물을 끼얹어 놓고는 경제는 활활 불타오르길 바라는 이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주식시장에서는 흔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이 주식시장을 좌우한다는 소리죠. 물론 이 말은 맞는 측면도 있지만 실제로 거래 비중이 가장 큰 것은 개인입니다. 개인은 외인과 기관과 더불어서 실제로는 주식시장의 3대 세력입니다. 그런데 자꾸 이런 식으로 국민, 개인 투자자에 대해 불리한 제도를 조성하고 여건을 만든다면 경제 원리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고래나 상어라면 개인은 여러분들 작은 물고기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바닷물과도 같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을 품는 가장 큰 세력이에요. 이게 무슨 비유냐? 바다에 물이 줄어들고 초원에 풀이 줄어든다면 짐승들도 터전을 떠나게 되고 동식물 모두가 떠나면 그 땅 전체는 죽은 땅이 됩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얼어붙게 되면 결국은 주식시장 전체가, 대한민국 금융시장 전체가 죽고 쪼그라들고 작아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런 간단한 이치를 모르는 게 바로 좌파 경제학자들과 문재앙이라는 소리입니다. 청와대, 진짜 청와대 안에 있는 그 경제관료들이 진짜 바보 등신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장하성 같은 사람들. 자기 입으로 장하성 씨가 그러죠. 자기는 무지개를 쫓는 소년이다. 나는 이상주의자다라고. 그런 사람이 고려대에서 무려 교수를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번에 정년퇴직하고 그 중국 대사관으로 또 이제 자기들끼리 낙하산 인사로 꽂아줬죠. 이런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극인 겁니다. 사실 좀 어떤 좀 똑똑한 상식을 가지고 있는 이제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편의점 편돌이보다도 못한 인간이 고려대학교에서 경제학 교수를 하고 경영학 교수를 하고 그 국가 브레인 청와대에서 그 경제 참모를 맡았다는 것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의 진짜 비극인 겁니다. 잘못된 거죠. 인재평가 방식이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함량 미달의 인간들에게 그 권력의 칼자루를 쥐어준 게 누구냐? 바로 불쌍하고 애처로운 우리 대한민국의 저열한 국민의식 수준이라는 겁니다. 현재 근 20년간 개인 투자자 비중이, 거래 비중이 역대 최저 규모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20년 만에 최저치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정권이 얼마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능한 놈들인지 여러분들 감이 오십니까? 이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누군가는 오늘 주제가 잘 안 와닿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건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옛말에 아는 만큼 보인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문재앙을 지지할 수 있는 거고, 실체를 모르니까 아직도 대깨문 같은 짓거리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 애초부터 깨질 머리가 없으니까 문재앙 씨가 개판을 쳐도 <laughs> 머리가 안 깨지는 거야. 처음부터 머리는 달려있지도 않았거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저런 사람 지지율이 뭐 40 몇 프로다 뭐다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비참한 거지 진짜 국민의식 수준.
이제 얼음사이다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그런 어리석은 바보는 부디 없을 거라고 제가 굳게 간절히 믿고 싶습니다. 결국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물론 지난 연말에 잠시 주춤하기도 했지만 올해 1, 2월 들어서는 이제 올해 1, 2월에 들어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봄에 눈이 녹듯이 순식간에 이제 다시 살아나는 미국 시장과는 달리 계속해서 이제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미국 시장과는 다르게 얼어붙고 죽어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금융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보면 서울의 전체 순위 하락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자료가 없어졌네. 미처 제가 지금 사진을 준비하지 못했는데요. 금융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보면 사실 서울의 순위 하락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좌파적인 경제정책 말고도 다른 견해도 있다고 합니다. 말인즉 서울이 확실한 금융 허브로서 공고하게 자리 잡지 못한 상황에서 이제 부산까지 금융중심지로 중복 지정하면서 금융공공기관을 이전시켰고요. 이에 따라서 정책적인 역량과 금융 인프라가 분산된 결과라는 그 지적이 제기됐던 것이죠. 이때 우리 인이 대선 공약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전라도에 제3의 금융중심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안타깝죠? 그놈의 전라도 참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아주 그냥 북한 개성공단에다가 국민 세금 수천억 퍼붓고 100층짜리 빌딩 지어 올려가지고 개성공단 금융허브라도 만들지 그래요. 왜? 아주 그냥 전국에 10개쯤 되는 금융허브를 만들어가지고 1위부터 10위까지 우리가 다 독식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간단한 거면. 그죠, 여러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서울이 확실하게 이제 금융허브로서 자리를 잡기도 전에 부산에다가 함부로 그 행정 역량을 나누는 바람에 금융 경쟁력 전체가 떨어진 건데 여기서 제3의 금융중심지를 전라도에 또 만들겠다뇨. 그 미친놈이지. 그러니까 그게 <laughs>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 나라에서 정치한다고 거들먹거리는 인간들 수준이 얼마나 낮은지 여러분들 감이 오십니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학생 여러분들한테 익숙한 그 롤이라는 게임을 예로 들면 다 같이 6명 다 같이 모여갖고 영혼의 한타를 벌여야 되는데 이때 한 놈, 두 놈, 세 놈 쪼개지고 있는 거야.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한타를 벌여야 되는데 사람이 빠진 거지. 그 얼마나 그 역량이 낭비가 되겠어요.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유명한 컴퓨터 게임인 LOL, 롤의 이제 그 게이머들의 계급, 등급표를 나타내는 겁니다. 뭐 위에 있는 계급일수록 이제 고수이고 밑으로 갈수록 이제 하수인데요. 그러니까 마스터와 챌린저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는 국제경제전쟁이라는 천상계에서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은 어디 무슨 브론즈 리거가 주제도 모르고 어리석은 대중들을 선동해가지고 포퓰리즘으로 당선된 뒤에 이래라 저래라 오더를 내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정말 안타깝지 않습니까? 제대로 굴러갈 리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이 물러설 타이밍인지 한타할 타이밍인지 어떤 경제정책 스킬을 적절하게 시전해야 될 타이밍인지 이거를 심해에 있는 하수가 어떻게 알겠습니까?